근데 남들은 꼭 그러잖아요. 과거에 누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저게 맞는 거라 무조건. 그러면 사주학이 발전이 안 되죠. 틀리면 틀린다고 그래야죠. 쉽게 보자고요. 경금일간의 겨울태생. 자, 경금일간에는 항상 제어할 수 있는 정화가 필요한데 정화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조후로 볼 때도 여기 사도 있고 정도 있으니까 그나마 좀 병화는 아니어도 뭔가 열기는 돼요. 근데 이 경금이 사중에서 금기운을 이어받고 술 중에서 토생금도 되고 이래서 약간의 힘은 있거든요. 그런데 저 경금이 의외로 좀 약해요. 약하다 보니까 이 사주가 주관이 강해 보여지지만 실제는 강하지 않지요. 그러면 위에 사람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겠죠. 그래서 위에서 시킨 대로 하다가 국회에서 김모한 씨한테 뭔 바가지를 탁 쓰는 사람이죠. 이 양반이 정씨래요. 그래서 이제 이러한 케이스의 사람들. 그렇지만 이 양반이 안 피웠냐. 그냥 흐름은 쫙 흘러왔어요. 크게 모난 거 없이 그냥 지나왔죠. 아마 마지막까지 크게 나쁜 거 없었죠, 이 양반이요. 사망했나요? 그렇죠. 하여튼 이제 저 정실한 분인데 그렇게 해서 한번 바가지 한번 쓰지요. 근데 아마 엄청 화났을 거예요. 말이 그렇지 얼마나 화나요. 근데 이렇게 술해가 있으면 또 자기만의 신념과 어떤 종교가 있죠. 그러니까 아마 참고 넘어갔겠죠. 사실은 뭐 이 양반이 그거 했겠어요. 누가 시킨 했겠죠. 사실은 이제 이 양반을 말을 하면은 병화일간에 태어난 것이 한여름이죠. 그래서 이것이 아주 강해요. 동시에 저기서 금수도 아주 강해요. 그렇잖아요? 여기서 분명히 수기운도 강하다 충분히요. 이렇게 애매모호할 때는 조후를 따지세요. 그래서 이 양반은 수를 잡아다 치자고 이렇게 해요.
그리고 가만히 보면은 어릴 때는 오미예요, 운이요. 그럼 이때까지 별로 안 좋지요. 한 32세까지는요. 근데 그 다음이 오면은 좋아져요. 여기는 을이 을경 합금이 되면 또 좋아지고, 유도 좋아지고, 병은 또 환대 병신 합수해서 또 좋아져요. 여기서 나빠지겠죠, 술운에. 나이가 한 52세에서 한 57세 사이. 그럼 70, 한 2년도에서 한 77년도 이때 좀 나쁘고, 그 다음 또 정이 나빴을 거예요. 그래서 80, 한 2년까지는 좀 안 좋았어요. 요 시기가 한 10년이. 그 다음에 해가 왔네요. 82년부터 드디어 훨씬 좋아진 거예요. 이게 한 어디 교파의 황이라 하죠. 무슨 황. 아마 그분 사주 같은데 비슷한 분이겠지요. 그 다음 무토가 오면 별로 안 좋고, 다시 자운 좋고 다 좋았어요. 여기까지요. 수토기 때문에. 그럼 축토도 당연히 좋아야 되는데 나이로 치면 지금 뭐 현재에 거의 포함되겠네요. 현재면 86세 되니까 한 이쯤 와 있는데 올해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쪽 종교에서는. 이게 뭐냐니까 요게 이렇게 넘어갈 때 해자축이 왔죠. 30년요. 이 30년의 흐름이 한번 넘어갈 때에 뭔가 큰 변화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때에 안 좋은 건강상에 안 좋은 일이 아마 생겼겠지요. 근데 이 사주는 재밌어요. 이렇게 병신합수하고. 근데 올해가 작년이 갑신년이고 그전이 계미년이고 그전이 이제 임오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마 1년, 2년, 3년 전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고 이렇게 쭉 흘러온 것 같아요. 근데 이 놈은 뭐 이제 충분히 장수하신 것이요. 80대 후반 정도 되면은 거의 장수했다 봐야 돼, 옛날 분들은요. 요새는 87세면 장수가 아니고 한 90, 한 8세 되지만 장수했다 그러고요. 요 사주 보면은 이제 이렇게 돼요. 옛날 책풀이에서 갑일간이 봄에 태어나는데 원래 그런 말을 해요. 갑목이 봄에 태어나면은 아직은 약할 때니까 경금이 너무 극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어른 싹을 자르면 안 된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경금이 이렇게 뿌리를 두고 있네요.
그래서 이 경금이 너무 강하니까 얘 제어하기 위해서 병화를 쓰자라고 책에서는 돼 있단 말이죠. 근데 자, 그럼 제어하기 위해서 병화를 쓰자 했으면요, 이런 개념 하나 하고, 두 번째 개념은요, 또 하나 있죠. 갑목이 봄에 태어나고 여기도 인목이고 여기도 을목이고 너무 강하니까 힘을 빼자, 이래서 병화 잡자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럼 말마다 다르겠죠. 근데 그럼 차이점은 어디에 오게 되느냐? 만약에 경금을 누르기 위해서 잡자 이렇게 말했으면요, 이때는 참 좋았겠죠. 그 다음에 이때는 당연히 나빠져야 돼요. 그 다음에 얘를 누를 거면은 수기운이 올 때, 자, 얘를 누르기 위해서 병화 잡았으면 걔가 좋을 일 없잖아, 그죠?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책에서 그렇게 나와 있지만 실제 검증을 해본 결과는 힘을 빼자가 맞게 되더라고요. 용신이 잡는 목적이 좀 달라지는 거겠죠. 두 번째 사주는 이런 사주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앞에 사주하고도 비교되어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책에서 무슨 말을 또 하느냐. 갑목일간이 봄에 태어나서 또 인목에 묘목에 아주 강하다. 강하기 때문에 저것을 누르기 위해서 경금이 필요한데, 여기 경금이 필요한데 이 경금이 약하다. 그래서 이 약한 경금을 도와줄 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경금이 강해지는 게 필요하다 했으니까 이럴 때는 아주 안 좋았게 사오미 때 이게 또 말이 안 맞게 되는 거죠, 이게. 그 다음에 이때도 안 좋아서 이때 사망했다 돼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러면 앞에 논리가 얘 여기서 갑자기 누르자, 여기서는 갑자기 너무 눌러서 이렇다, 이 말이 안 맞는 거거든요, 이게. 이게 고대 문헌 얘기에서 나온 건데, 제가 볼 때는 역시 여기서는 힘을 빼기 때문에 빼자가 맞는 거죠. 두 번째는 여기서 누르자가 맞겠죠. 그러면 반대로 갑목의 힘을 빼는 정화로 잡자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러면 정화와 경금은 큰 차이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게 알고 보면요, 옛날 구문을 뒤져보면은 여기선 이래서 용신이 이건데 <laughs> 저기선 이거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공부하실 때 아이고 머리 하는 게 이런 케이스예요. 비슷한데 앞에서는 이 말, 여기서는 이 말. 일단은 강하면 빼줘야 되거든요.
빼는 게 없으면 눌러야 되겠죠. 근데 실제는 갑목일간의 인월이니까 아직은 추울 때라서 조후도 필요하고 두 번째 힘을 빼기 위해서 병화했다. 이게 맞아요. 두 번째 사주는 갑목의 힘이 너무 강함으로 정화로 빼기는 너무 약하다. 이러니까 얘를 누르기 위해서 경금을 쓰자. 이러면 맞았겠죠. 세 번째 사주 보면요. 이게 또 좀 이제 그 말이 어폐가 있는 거거든요. 정임이 합해서 목이 되고 병화일간의 여름 태생에 지지를 보니까 인하고 술이 있고 또 무토 있고 전체가 너무너무 건조하다. 너무너무 건조해서 그나마 수기운이 조금 숨어 있는데 요때 조금 되다가 여기에 술운에 다시 토기운이 강해지니까 이 양반이 이때에 모든 것을 다 망하고 걸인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걸인이 된 이후에 기록이 없어요. 옛날 이제 그 책에서 이리하여 이때 걸인이 되었다. 근데 걸인이 된 이후에 사주 보러 오나요? 안 오죠. 사실 맞다면은 이 다음 걸 봤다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재기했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안 보고 앞에만 보고 아 이래서 너무너무 건조해서 걸인이다 이렇게 말했겠죠.
김 작가 사주예요.
아니에요. 그 중국에서 그냥 이렇게 떠돌던 거지가 되신 분이 사주래요. 한 200년 전에. 근데 그때 거지 됐을 때 만난 거고 그 이후에 피는 건 잘 몰랐겠죠. 근데 그 기록은 없으니까 모르죠. 그 다음에 이분 사주 가지고 나는 답답한 게 이제 이런 거죠. 사주를 공부를 하고 남을 가르치고 사주를 보는 분들이 꼭 여당 편을 드는 게 문제거든요. 안 맞으려고. 그러니까 이 양반같이 평생 야인 생활한 사람한테는 다 불만이 있는 거예요. 사상계 만드신 분이죠. 사상계 만드는 사람인데 또 퀘이커 교도도 했죠. 무교회주의자. 그럼 어떻게 살아왔느냐? 지지가 인묘진 동방목국이란 말이죠. 그러면 상당히 명예를 중시 여겨요. 이 자체는 관이기 때문에 이분 자체는 상당히 명예를 중시하죠. 근데 기토일간의 수기운이 여기 있지만은 이것마저 목으로 뺏기고 약간 있죠. 돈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운을 볼 때는 이분 사주가 너무 목기운이 강하고 토기운이 약하고, 그래서 이제 다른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이래서 이 사람은 용신이 수가 용신이다 이렇게 말을 나왔거든요. 근데 금이 용신이다. 근데 나는 이걸 그렇게 안 보고요. 목기운을 누르기 위해서도 뭐 이게 필요하고 이렇게 말은 했지만은, 그러면 이 양반이 어릴 적에 상당히 안 좋고 마지막엔 잘 피었어야 돼요. 그러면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 책에서는 그래요. 평생 야인으로 그냥 큰 소리만 치다 사망했다라고 비아냥거려요. 근데 좀 반대로 하고 이야기하고 싶은 얘기가, 자, 이 사주를 볼 때 병화로 보자고요. 이건 제가 반론 제기한 거거든요. 병화로 보게 되면 이때 나이에 이 무는 괜찮고 정도 괜찮겠죠. 병은 병신 합수도 안 좋고 술은 그나마 괜찮고요. 해운 안 좋고 자운 안 좋고 다 안 좋겠죠. 역시 안 좋겠죠. 계속이요. 그러니까 빛 한 번 못 보고 사망했지만 사상가는 사상가죠. 제 얘기는 이분도 한 번 빛을 못 있었어요. 여기 한 40년이니까 1940년에서 한 45년 사이 잠깐요. 요때 또 50년에서 50 몇 년 사이. 그 다음에는 요때 나이죠. 한 65년도에서 한 70년도 뭐 사상개막 나오고 할 때. 그 다음에 계속 잡혀가지고 계속 고생하고요. 평생 이렇게 살다가 사망을 했지만은 이름은 남아있죠. 아마 우리나라 근대사 역사에서 사상개락해서 그렇게 큰 책을 써낸 것은 참 드물어요. 물론 이 양반의 선생이 되시는 유영모 박사가 계신데 그 유영모 박사의 제자면서 그 글들을 다 써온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것이 큰 흐름이 돼가지고 많은 전집이 되는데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소위 역학을 한다는 사람들이 현재 정치에 막 빗대가지고 그 당시 시대가 거의 이제 박씨가 통치했대요. 눈치 보이니까 이런 사람은 나빠요 하고 막 비판한 거예요. 이 양반이나 테레사 수녀나 차이점 없거든요. 같이 평생 고생하면서 사회에서 막 애를 쓴 사람들인데 맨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점이 좀 잘못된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사주를 차라리 안 보는 게 낫지, 현 정부에 힘이 있다고 아부 떨 필요는 없지요, 솔직히. 근데 과거에는 아마 그런 시대가 있었나 봐요. 뭐 말하면 얻어맞기도 하고.
근데 저렇게 이제 그 평생을 비록 운은 나쁘지만 고생은 한참 하면서도 계속 의미 있게 살아오신 분들이 원래는 참 많아요. 근데 어찌 보면 사회에서 사는 게 두 가지거든요. 돈과 명예를 많이 벌어서 성공해서 일어나는 케이스, 아니면 아주 고생하는데 반대로 일어난 케이스. 만약에 역사가 평가한다면 100년이 지나면요, 현대 역사에서 인물 이러면 당연히 또 함정것이 나온다 봐야 돼요. 물론 기독교인이지만 저하고 종교와 관계없지만은, 근데 그런 점은 좀 높이 사야죠. 별로 과자도 안 사 먹었대요. 저희가 과자도 많이 사 먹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는 자꾸 책들에서 이게 재야 인사 이러면요, 무조건 나쁘게 평가해요. 이래서 관이 없다. 이러니까 뭐 별 볼일 없는 사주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 당시로 약간 말하다 보면요, 사주 역학이 아니고 이건 완전 그냥 저 시궁창에 처박혀야 될 얘기죠, 이게. 이 사주 가지고는 이런 말 나오죠. 기토일간에 봄에 태어나서 이 기토의 힘이 약하다. 그런데 병화가 도와주고 기토가 도와주고 사화가 도와주니까 오히려 튼튼하다. 그래서 이 미마저 역시 여름토이고 뭔지 모르지만 굉장히 전체가 <clears throat> 강하면서 일간의 기토가 있지만은 전체가 좀 건조해진다. 이래서 좀 습한 게 필요하다 해서 해를 잡았다고 돼 있어요. 책에서요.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 사주를 풀지요. 그래서 이제 금수운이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링컨 사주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해자축, 물론 수기운 좋았겠네요. 금기운 좋았겠네요. 이래서 참 잘 키웠다라고 말을 해요. 그런데 링컨이 처음부터 잘 살았나요? 제가 볼 때 아니거든요, 이게. 아닌데 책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해를 잡았대요. 근데 그것도 좀 이해 안 가는 게, 여기는 해하고 비록 묘가 빠져있지만요, 뭐가 합하지 좀 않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걸 가지고 무조건 해로 보고서 풀이를 해야 되느냐 아니냐, 이건 다시 한번 논쟁할 수 있는 거리죠. 이 양반이 1809년생이래요. 낸 어릴 때 책을 봐도 분명히 양반이 어릴 때는 고학했다 그러는데, 그럼 고학했으면 참 고생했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면 반대로 한 양반이 이쯤까지는 내가 볼 때 고생했다 봐야 돼요. 한 37세까지는요. 한 37세 이후가 되면 반대로 토금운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보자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조건 그대로 다 봤다가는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모르죠. 단지 이때 늦게 피었으니까 하나는 나올 수 있겠죠. 아, 병화는 아니겠다. 이거 반대로 이제 추론해 보자고요. 그러면 목이었냐? 당연히 목도 아니겠죠. 뭔지 모르지만은 토하고 금이 오니까 좋아졌네라고 본다면요. 이분 사주는 금기로 빠져나갈 게 없잖아요. 여기선요. 사주팔자에 금이 없다고요. 그러면 일간이 강하냐? 책에서 돼 있어요. 이렇게 힘을 주고 주고 하니 강하다. 근데 그 전에 얘하고 얘를 보면 이미 약해요. 여기 있는 미토는 이렇게 합해서 목이 되는 여지가 있어요. 세 개나 목이 되려는 여지가 있다고요. 그런데 이거 뭐 강하다 하긴 힘들죠. 오히려 약해질 수 있는 여지가 많은 거죠. 그래서 반대로 이 목기운을 누르는 게 더 필요하지, 이렇게 포함해서 그 목기운을 누르는 걸로 온다면 좋아지겠죠. 이래서 온 것이 이렇게 돼서 토금운이 오면은 반대로 더 좋아진 게 아닌가 이렇게 추론해야죠. 이때는 수목이니까 상당히 나빠지고, 이때는 토금이니까 좋아지고, 이렇게 보면 이게 운이 맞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과거 그 사람들 사주 가지고 책에서는 이제 풀어요. 이런 얘기가 이랬을 거다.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은 것도 많아요. 그래서 책에서 사실상 정확히 밝혀야 돼. 이거는 내가 모르겠다. 이건 맞다. 그거 없이는 상당히 힘들어지죠. 제가 강의 오늘 이만큼 하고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